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직접 공유해 주신 그 오사카랑 나라 프라이빗 투어 상품 정보, 이걸 좀 자세히 보려고 해요. 16년 경력의 베테랑 가이드와 함께하는 맞춤 여행이라는데 이거 벌써 좀 흥미롭지 않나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 단순히 상품 설명을 그냥 쭉 늘어놓는 게 아니고요. 이 투어가 실제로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또 특히 오사카나 나라 여행이 처음이신 분들께 어떤 점이 좀 유용할 수 있을지, 네, 그런 핵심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알짜 정보만 쏙쏙 뽑아주시겠다는 거죠? 좋습니다.
네, 시간을 아껴드려야죠. 제공된 정보들 바탕으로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그럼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그 16년 경력 가이드분이네요.
아, 16년? 네네.
일본 거주 23년에 한국어, 일본어, 영어까지 3개 국어가 가능하시다고 하고요.
와, 그렇죠. 이건 단순히 뭐랄까, 언어만 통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 이상이죠.
16년 경험이라는 건 그 뭐랄까 책에는 안 나오는 숨은 이야기나 아니면 딱 정해진 코스 말고도 그날 분위기나 여러분 관심사에 맞춰서 즉석에서 추천을 바꿔줄 수도 있고,
아, 그런 노하우?
네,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좀 능숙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경험치가 쌓였다는 거죠. 뭐 교토 숨은 골목이나 고베 야경 같은 특별한 장소 안내 가능성도 다 그런 데서 나오는 거고요.
확실히 여행의 깊이가 달라지겠네요.
그렇죠. 정보만으로는 얻기 힘든 그런 깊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전용 차량 제공. 이것도 큰 장점 같아요.
아, 차량.
네, 5인승, 7인승, 10인승까지 인원에 맞춰서 이용 가능하고 7명 이상이면 따로 문의하면 된다고 하네요.
이게 사실 대중교통으로 가기 좀 애매한 곳들이 있잖아요. 오사카나 나라에도.
맞아요. 특히 부모님 모시고 가거나 아이들 있으면 많이 걷기 힘들 때.
그렇죠. 그럴 때 정말 좋죠. 짐 들고 막 환승하고 할 필요도 없고요. 총 11시간 동안 진행된다고 하고요.
11시간이면 꽤 긴데요.
네, 단순 편리함을 넘어서 이동 시간을 확 줄이고 그 에너지를 여행지 자체에 더 쏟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창밖 보면서 가이드랑 편하게 다음 코스 얘기도 나누고.
네, 맞아요. 그게 또 프라이빗 투어의 매력이잖아요.
아, 그리고 맞춤형 일정이라는 점도 강조되어 있더라고요.
네, 맞춤형.
기본 추천 코스가 있긴 한데 뭐 우리가 가고 싶은 곳을 우선적으로 반영해주고 코스 변경이나 추가도 가능하다고 해요. 물론 추가 비용이 들 수도 있겠지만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 맞춤이라는 게 과연 얼마나 좀 유연하게 될까, 뭐 이 부분이겠죠.
아, 그렇죠.
정말 뭐 즉흥적으로 여기 말고 저기 갈래요 해도 다 되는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는 미리 좀 조율을 해야 하는 건지.
아마 16년 경력 가이드분이시면 상당한 유연성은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특별히 원하는 곳이 있다면 예약할 때 미리 좀 상의를 해두는 편이 훨씬 만족도가 높을 거예요.
그게 좋겠네요. 자, 그럼 이제 슬슬 비용 얘기도 해봐야겠죠?
네, 중요하죠.
포함 내역을 보니까 차량 임대비, 가이드비, 고속도로 통행료, 주차비, 유류비, 뭐 차량 관련 비용이랑 가이드 비용은 다 포함이네요. 예약금 결제 시에요.
네, 근데 이제 불포함 내역을 잘 보셔야 하는데요. 식사비, 이게 가이드님 식사비까지 포함해서 고객이 부담해야 하고요.
아, 가이드님 식사비도요.
네, 그리고 관광지 입장료나 티켓 비용, 뭐 사찰 같은 경우는 평균 한 700엔 정도, 그리고 아까 말했던 추가 코스 비용, 이건 다 별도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산 짤 때 이걸 꼭 생각해야겠네요.
그렇죠. 대략적으로 1인당 추가 비용이 어느 정도 들겠다. 이걸 좀 예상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뭐 식사 비용 예시로 중식 회전 스시가 1,500엔에서 5,000엔, 정식이 1,900엔에서 4,500엔 정도라고 나와 있네요. 소고기덮밥은 400엔에서 600엔 정도고요.
참고하면 되겠네요. 그럼 추천 코스는 어떻게 짜여 있나요? 오사카 출발 기준인가요?
네, 오사카 출발 기준으로 나라를 먼저 가는 걸로 되어 있네요. 차로 한 40분 정도 이동해서 거기서 약 80분 정도 머무는 걸로요.
나라, 일본 최초의 수도였던 곳이죠. 역시 나라 사슴공원.
그렇죠. 길거리에 막 사슴 돌아다니고 먹이도 줄 수 있고.
네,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동대사의 그 웅장함도 빼놓을 수 없고요.
네, 나라 관광 후에 다시 오사카로 돌아와서 점심 식사를 하는데 이때 메뉴나 장소를 자유롭게 고를 수 있다는 점이 좋아 보이네요.
오, 가이드님한테 현지인 맛집 추천해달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럼요. 그럴 확률이 높죠. 뭐 전통 정식이나 스시 아니면 런치 한정 와규 같은 거 추천해 주실 수도 있겠고요.
기대되는데요. 오후에는 이제 오사카의 매력을 느낄 차례군요. 주택박물관.
네, 거기서 이제 에도 시대 거리 재현해 놓은 거 보면서 약간 시간 여행하는 느낌? 한 60분 정도.
그리고 오사카성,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지은 일본 3대 성 중 하나죠. 역사 설명도 곁들여 주시겠죠. 약 80분 정도.
그럼요. 가이드 동반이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또 맞춤형의 장점이 나오는 거죠.
아, 어떻게요?
만약 여러분이 좀 활기찬 도심 분위기를 원한다. 그러면 도톤보리나 신사이바시 쇼핑가를 갈 수도 있고요.
네네.
아니면 좀 더 로컬 느낌, 조용한 골목 맛집 이런 걸 원하시면 그런 쪽으로 요청할 수도 있고요.
오, 그런 것도 가능해요?
심지어 한국에서 인기 있는 맛집의 일본 본점을 찾아가는 뭐 그런 독특한 경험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취향을 좀 적극적으로 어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정말 자유도가 넓네요. 스미요시타이샤나 텐포장 같은 곳들로 추가할 수 있고요.
네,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텐포장 가면 수족관도 있고 관람차, 레고랜드, 산타마리아 범선까지 볼거리가 많죠.
와, 듣기만 해도 정말 하루가 꽉 찰 것 같은데요?
그렇죠.
특히 오사카나 나라가 처음이신 분들한테는 어떤 점이 가장 매력적일까요, 이 투어가?
역시나 시간과 에너지 효율성인 것 같아요.
아, 효율성.
네, 하루 만에 나라의 약간 고즈넉한 역사적인 분위기랑 오사카의 그 활기찬 느낌을 다 경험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아주 편안하게요.
대중교통 노선 찾아보고 막 환승 시간 신경 쓰고 할 필요 없이.
네, 그런 스트레스 없이 그냥 오롯이 여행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첫 방문의 부담감을 확 줄여주죠.
맞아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은 그 정해진 단체 투어랑은 다르게 내가 좀 더 보고 싶은 곳에는 시간을 더 쓰고 별로 관심 없는 곳은 그냥 지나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온전히 나 또는 우리 가족에게 딱 맞춰진 여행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이게 진짜 큰 장점이죠.
편리함, 깊이 있는 설명, 그리고 일정의 자유도, 이 세 가지가 핵심이겠네요.
정확합니다. 여러분이 여행에서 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따져보시고 이 투어가 그걸 만족시켜줄 수 있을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참, 그리고 정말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네, 어떤 거죠?
지금 녹음하는 날짜가 5월 8일인데요. 7월 투어 한정으로 표시된 금액에서 20% 할인 혜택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와, 20%나요? 상당히 큰데요.
네, 그러니까 7월에 오사카나 나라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야, 이건 정말 좋은 정보네요.
그리고 픽업 서비스도요. 머무시는 숙소까지 직접 와주시는 건 기본이고 미리 예약하면 입국할 때 역까지 픽업도 도와주실 수 있대요.
오, 공항은 아니더라도 역까지요? 그것도 편하겠네요.
네, 그리고 KB국민카드, 카카오페이, 삼성카드 등등 카드사 할인 혜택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것도 꼭 확인해 보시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 투어는 16년 경력의 전문 가이드가 동행하고 맞춤형 일정으로 진행되고 또 편안한 전용 차량으로 이동한다는 점.
네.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오사카와 나라를 좀 더 깊이 있으면서도 편리하게 여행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정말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네요.
특히 시간이 좀 부족하거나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는 더 매력적이겠고요.
맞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속속들이 파헤쳐본 정보가 여러분의 여행 계획에 즐거운 고민을 더해드렸기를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더 자세한 상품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상품을 확인하고 지금 예약하면 7월 투어 한정 20% 할인 혜택을 받아보세요.